여기서 이분이 나오신다고? 상대탑 그 김군씨 나오셨습니다. 김군씨. 나이스. 어우 달아. 와, 고치 뭐야. 그치, 이게 팀이지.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 팀. 샷건 한번 치셨겠는데 이쯤 되면?
찾았다.
상대 서포 그분이신데, 그 김군씨인데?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왜 top으로 왔으면 재밌었, 재밌었을 텐데. 아, 이걸 서, 서포트로 가시네. 아쉽네요. 아, 근데 뭐 이번 판 몰락검 트리가 딱 좋을 것 같다. 엄청 잘하셨네요. 이거 근데 할만한데 안 할게요. 화가 잔뜩 났어 이 사람. 한 턴 빠지고. 어, 잘못 쳤다 실수로. 좀 빠진 척 하다가, 좀 빠진 척 하는 게 중요해요. 빠진 척 하다가 이제
Nope.
거리 조절 잘하네. 얘네 근데 미니언, 미니언 다 놓치니까.
Nope. Nope.
이거 아래 합류해 줄게요. 오케이, 이거지. 이게 top 차이지. 이거 이런 플레이는 top 다 밀어놓고 와가지고 가능한 플레이입니다. 이 킬 먹고 왔으면 화날만 하지. 오케이, 이거 딜고 나쁘지 않고. 사일러스 아래다. 사일러스 bottom. 오케이, 노플 플래시까지 뺐죠 이번 턴에. 이러면 너무 이득이고. 기분 나쁘라고 여기서 집까지 한번 딱 끊어준다면? 아, 이게 집까지네, 까비. 어, 아파. 이거 이번에 저 친구 스킬 다 빠졌거든요? 여기까지만 들고 하고 또 빠지고. 흠낫 있으니까. 와, 진짜 너무 아파. 뭐야? 저거 한 방에 녹, 녹을 줄 몰랐다. 와, 근데 진짜 세네. 한 방에 안 먹었으면 내가 잡은 건데. 와, 잘했다. 보여주나? 이, 이. 어? 그거 친구야. 이거 이러면 이 친구 닌탑 나오거든요. 닌탑 나오면 조금 빡세겠다. 어쩔 수 없어. 와, 처형인을 사왔네. 닌탑으로 안 가고. 쟤는 좀 혼내줘야겠어요. 와, 잠깐만. 내 혼내, 혼냄을 당했는데?
어우, 다행이다. 이러면 진짜 할만하지. 몰락검까지 나오죠, 이러면? 이거 몰락검 바로 나오거든요? 진짜 안되겠네. 전령도 치겠다. top 그냥 바로 텔 쓸게요. 몰락검도 있고. 세트 갈텐데. 오케이, 이거지. 다행이다. top에 전령 풀어준다고 하고. 어우, 달아. 아, 데미지 진짜 잘 나온다, 몰락이 확실히. 어우, 속이 다 시원하네 진짜. 와, 너무 아쉬운데? 아니 무슨 탈론이 닌탑을 <laughs> 이렇게 피가 안 나네. 나이스. 궁 쓰고 내려갈게요. 잡고. 피가 안 달아. 알리스타 궁. 나이스. 그리고 상대 정글 좀 괘씸하니까 여기서 상대 정글 다 털어 먹을게요 그냥. 나이스. 아, 근데 살짝 아쉽다. 나이스. 이러면 괜찮다. 초판 팀은 너무 달고. 어? 여기로 오는?
목숨이 몇 개야 얘는. <laughs> 안 되지 그래도. 이거 안 줬거든요? 그치 이거지. 아, 우리 팀도 다 잘했다. <clears throat> Hi hi. 딜량 일 등? 받은 피해량 일 등. 여기서 이분이 나오신다고? 상대탑 그 김군씨 나오셨습니다. 김군씨. 초판 할 때 딱 만났는데 이번에 top에서 만나가지고 여기서 딱 유튜브 각 또 뽑아주시네. 아. 어? 아! 아 이거 맞을 뻔했다 진짜. Bottom 노텔이거든요 이거? 아 노, 노플이거든요? 텔을 타지 말걸 그랬나? 아, 왜냐면 라인 다 박, 박아, 박는 라인이라 그냥 확실하게 살게요. 나빼드. 바꾸고 간 거라 손해는 없어. 더블유, 더블유 한 번만 긁어줄게요. 긁고. 아, 왜 그러냐. 이러지 마라. 오케이, 갱킹 한 번 또 올렸죠? 이쪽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 이거 안 할게요. 괜히 죽었다가 라인 손해 너무 커서. 어, 오공 처형인의 대검 좀 <laughs> 무서운데. 화가 많이 나셨나 보네. 이거 엘리스 오고 있거든요? 나이스. 어우 달아. 이게 정글이지. 이거 그냥 티아멧이 제일 무난해 보인다. 중무트리가 제일 무난해 보이는데 중무? 티아멧 불클 중무? 처형인 가가지고 몰락검이 효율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티아멧 가는 게 좋아요. 오공육 레벨만 좀 조심하면 되거든요? 뭔진 모르겠지만 오공 삼 초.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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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인데 이거 무리 안 할게요 그냥. 무리하지 말자. 와 고치 뭐야. 그치 이게 팀이지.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 팀. 샷건 한번 치셨겠는데 이쯤 되면?
뭐야, 아이고 갈렸구나 아래 위. 좀 큰일인데 이건? 아니 자꾸 포지션 갈려 우리 팀. 아. 어... 어... 이거 주면 다 없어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터졌네. 아쉽다. 아쉽구만. 까비.